안녕하세요. 화창한 10월에 고려중국센터 HSK 강사 김미경입니다. 오늘은요, 오랜만에 기초어법에서 벗어나서 5급의 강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너무 오래 쉰 것 같아서요. 이쯤 한 번쯤 5급 강의를 해두지 않으면 제가 동영상 강의 5급 녹화하는 법을 까먹을 것 같은 <laughs> 그런 불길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5급의 독해 파트 1, 정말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요. 독해 파트 1 옛날 구 HSK 종합 파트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평소처럼 공지사항 말씀드리고 얼른 넘어갈게요. 공지사항은 이번 달 시간표고요. 시간표 유심히 봐주시고 오프라인 수업 들어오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강의는 지난 연도 기출문제입니다. 자, 독해 1부분이에요. 여러분 독해 1부분 옛날 구 HSK 보시던 분들은 종합이라는 이름으로 더 익숙할 것 같은데요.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단어를 ABCD에서 알맞게 골라서 넣는 문제입니다. 우리 언제나 먼저 한번 풀어봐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영상 잠깐 멈추시고요. 스스로 한번 화면을 보시면서 이 단어에는 46번부터 48번까지 이 부분에 어떤 단어가 들어가야 옳은 말이 될까 한번 골라보시겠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다 푸셨을 거라 믿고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6번부터 조금씩 나눠서 볼게요. 자, 문장 해석과 같이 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46번만 보고 있지만 사실은 다른 시험 문제에서 어떤 부분이 또 시험 문제로 활용될지 모르니까요. 조금 꼼꼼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장. 医生为了说明饮酒的坏处，把两条一样的小虫 빈칸 放进装酒和装水的瓶子里 이렇게 되어 있지요. 여러분 주어 한번 끊어보세요. 어디까지가? 주어는 이성까지가 주어겠죠. 의사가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전치사 구 제가 끊는 법 아직 잊지 않으셨지요? 전치사는 언제나 구로 쓰입니다. 그죠? 전치사 为了为了 뭐뭐 하기 위해서란 전치사죠. 전치사는 언제나 그 뒤에 구가 있으면 쓰일 수가 구가 없으면 쓰일 수가 없지요. 그래서 전치사는 언제나 구를 끊는다. 자, 为了라는 전치사는 여기서 어디까지 포함이 될까요? 쉼표 전까지. 그럼 为了는 그 뒤에 이 구를 무엇으로 받느냐라고 하면 목적으로 받습니다. 자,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지요. 자, 说明饮酒的坏处가 목적이에요. 饮酒의 饮이라는 건 喝, 마시다의 동의어죠. 그죠? 喝酒的坏处, 안 좋은 점.
자, 술을 마시는 것에 안 좋은 점을 설명해주기 위해서 일을 하는 거예요. 기억해두세요. 자, 술을 마시는 것에 안 좋은 점을 설명해 주려고, 그리고 전치사 구가 한 번 더 나옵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신 유명한 바자문, 바, 무엇을, 목적어를 끌고 오는 거죠. 어디까지냐면, 네, 여기까지 끌어주시면 되겠습니다. 两条一样的小虫. 자, 小虫 할 때 虫子, 虫子는 벌레죠. 그죠? 조그만 벌레를 두 마리, 마리를 条로 쓴 것도 봐두시고요. 两条一样的小虫, 두 마리의 똑같은 벌레를 어떻게 해야죠. 여러분, 바자문을 쓰는 이유는요, 이 뒤에 나오는 이것을 어떻게 해버려야 돼요. 걔를 가만히 놔두면 바자문 쓰시면 안 됩니다. 나는 걔를 좋아한다라든지 나는 걱정한다라든지 그럴 때 바자문 쓰시면 안 돼요. 왜냐면 그 뒤에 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버린 게 아니니까. 자, 그러면 이 두 마리 벌레 어떻게 했을까요? 이 두 마리 벌레를 어떻게 했냐면 46번에 동사가 들어간다면 이쪽에 이 46번에 얘를 어떻게 했을지가 나올 텐데요. 그 뒤에 동사가 나오고 있어요. 放进. 放은 넣다, 두다라는 뜻이죠. 거기에 进이 들어가 있으니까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이겠죠. 자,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는데 어디 안으로 들어가냐? 그게 처음부터 여기부터 끝까지 요 안으로 집어넣는 거죠. 요 안으로 집어넣는데 装酒. 装이 여러분 뭐 옷 복장 할 때 그 장자라든지 아니면 가장하다 이런 장만 있는 게 아니고요. 이 装이라는 것에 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装酒 하면 술을 담는 거죠. 술을 담고 그리고 和 이어져 있죠. 술을 담은 것과 그리고 装水 물을 담은 瓶子里. 그러니까 瓶子는 도합 몇 개? 두 개가 되는 거죠. 두 개의 병에 담습니다. 자, 그럼 46번은 우리가 뭘 넣어야 되냐면 이 두 마리의 벌레를 넣었다. 그 사이에 들어갈 말이죠. 그러니까 46번은 중국 앞에서 뒤로 꾸미는 거 아시죠? 46번은 어떻게 넣었냐를 꾸미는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어떤 것을 기준으로 어떻게 넣었는지를 봐야 됩니까? 라고 하면 ABC를 전부 다 해석해서 하나씩 넣어보고 구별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러다 보면 여러분 중국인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단어도 말이 되는 것 같고 저 단어도 넣으면 말 되는 것 같은데 이런 고민에 빠지게 돼요. 이런 딜레마에. 그러면 여러분이 그때 어떤 걸 생각하냐면, 아, 이 출제자가 어떤 단어를 유도하려고 이런 문장에다 냈을까? 이렇게 거꾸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랬더니 눈에 보이는 게 뭐냐면 이 단어 两条 두 마리와 그리고 装酒와 装水 이게 눈에 띄지요. 두 마리를 병 몇 개에? 두 개에. 두 마리를 두 개에 어떻게 넣을까요? 우리말도 떠오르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 각각 넣겠죠. 두 마리를 두 개에 하나씩 하나씩 넣겠죠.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각각 이란 말이 뭐냐라고 하면 46번의 답은 몇 번?
B번에 分别,分别. 여러분 分别를 동사로 쓰면 뭐 헤어지다 이런 뜻도 있는데요. 얘가 부사로 쓰인 거죠. 부사로 쓰여야 그 뒤에 있는 동사인 넣다를 꾸밀 수가 있으니까요. 부사로 쓰이면 分别 무슨 뜻이냐? 각각 따로따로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뭐랑 비슷하냐면 分头 이것도 각각 따로따로라는 뜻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실종됐어요. 우리 실종됐으니까 찾으러 갑시다. 그런데 한 방향으로 우르르 다 몰려가지 말고요. 몇 명씩 이렇게 따로따로 갑시다. 우리가 세 명이 있는데 세 명이서 分头找 혹은 分别找 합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각각 따로따로 찾읍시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셨죠? 그래서 지금은 두 마리를 두 개의 병에 라는 게 힌트로 작용을 했고요. 그래서 거기에 어울리는 부사인 分头와 分别를 골랐습니다. 자, 그럼 A번부터 오답을 보도록 할까요? 오답, 反复. 反复도 부사로 쓰여서 그 뒤에 동사를 꾸밀 수 있죠? 그럼 이 反复는 언제 쓰는 거냐? 그 뒤에 있는 동작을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계속 반복해서 이 동작을 할 때. 자, 어떤 동작에 잘 쓰일까요? 우리 계속 계속 해야 되는 동작이 뭐가 있어요? 연습. 우리 연습은 한 번 하고 끝내면 안 되죠. 계속 해야 되죠. 练习, 연습 같은 거. 아니면 학생에게 설명을 하는데 학생이 한 번에 이해를 못해요. 그럼 아마도 反复说明, 반복해서 설명을 해야겠죠. 이런 것에 잘 쓰이는 게 反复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C번의 互相. 이건 수업할 때도 제가 한번 물어보면 거의 똑같은 단어가 나와요. 互相이 뒤에 꾸밀 수 있는 동사가 뭐 있어? 라고 하면 거의 다 나오는 互相帮助. 그죠? 품앗이 정신, 그죠? 자, 互相帮助 서로 도와주는 거죠. 互相은 서로 상호간에 란 뜻이에요. D번은 저희가 30강이었던가요? 너무 오래전인가요? 거기서 한번 했어요. 仍然, 이성 이성으로 仍이라고 읽어서요. 뜻은 여전히라는 부사였습니다. 전부 다 부사죠. 그러니까 어법적으로는 그 뒤에 있는 동사를 꾸미기에는 다 적합했어요. 적합했는데 이제 뜻으로 골라보면 分别가 답이었던 거죠. 자, 그럼 다음 거 갈까요? 자, 다음에 그렇게 넣었지요. 하나는 술이 든 병에, 하나는 물이 든 병에 넣었어요. 그랬더니 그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放在酒里的那条小虫很快就死了 이렇게 됐어요. 주어 끊어보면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죠. 放在酒里的那条小虫.放在酒里 하면은 술에 넣다죠. 동사 구가 的가 붙어서 그 뒤에 있는 那条小虫 명사를 꾸민 거죠. 술에 넣은 그 벌레는 很快就死了 금방 죽어버렸어요. 而여러분, 而 항상 문맥에 맞게 지금은 그러나겠죠. 그러나 放在水里的那条 여러분 여기까지 끊으셔야 돼요. 양사에서 왜 끊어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그 앞에 小虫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그 뒤에는 小虫이 반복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로 주어가 끝났어요. 그런데 물 안에 넣은 그 小虫은요, 一点事也没有 예로 강조했죠. 아무 일도, 조금의 일도 없었습니다. 좀 무사했어요. 자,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그랬더니 医生 주어가 의사가 对가 어디까지냐면 病人까지. 여러분 누구에게 말하다라는 말을 시험 보시다 보면 굉장히 많이 보는데요. 그때 가장 많이 등장하는 전치사 누구에게 말하다에서 对가 가장 많이 등장을 해요. 주위의 병자들에게 얘기했어요. 의사가 지금 음주의 나쁜 점을 얘기하려고 이런 실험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리고 환자에게 얘기를 한 거죠. 자, 看见了吧 보셨죠, 다들? 보셨죠? 你们 다음에 从 전치사지요. 从부터 여기 中까지 끊어주시면 돼요. 从这个 이것 중에서 이것 속에서 明白了什么 어떤 걸 깨달으셨습니까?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이 무엇 속에서 할 때 그 무엇이 뭐냐라는 문제잖아요. 자, 그럼 이 무엇이 가리키는 건 뭘까요? 이 무엇이라는 건 바로 앞에서 말했던 이 실험의 결과죠. 술에 넣은 건 금방 죽고 물에 넣었던 건 아무 일도 없던 이것에서 무엇을 깨달으셨습니까? 그러면 앞에 있는 이것을 대체할 수 있는 명사는 무엇일까요? 라는 거거든요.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고르신 답은 맞았을까요? 정답은 A번 现象. 여러분 现象이라는 거는요, 명사로 현상, 이 현상. 술에 넣은 건 빨리 죽고 그리고 물에 넣은 건 아무 일도 없는 이 현상에서 해서 정답이 A번. 아마 여러분 A, B, C, D 단어 뜻을 아시면 이건 뭐 설명할 건덕지도 없죠. 설명한 것도 없고 바로 아셨을 것 같아요. 자, 그럼 B번. B번에 规则 1성, 2성으로 规则라고 있는데요. 무슨 뜻이냐면 규칙이에요. 이거는 사람들 보고 지켜요 라고 정해놓은 사람이 정한 거죠. 사람이 정해놓은 그런 규정들, 그런 걸 规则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C번에 道理라고 읽죠. 道理라고 읽어서 얘는요, 도리, 이치 이런데요. 道理를 가장 많이 쓰는 건 아, 저 사람은 참 어거지를 펴, 막무가내야. 혹은 아, 이 사람 말은 참 일리가 있어. 이럴 때. 참 그 사람은 어거지를 핀다, 도리가 이치가 없다, 그 사람 말에는. 그럴 때 没有道理. 걔 말은요, 没有道理예요. 혹은요, 와, 그 사람 말은 참 일리가 있어요. 그럼 반대로 很有道理.
굉장히 일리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고요. 그리고 道理에 또 잘 쓰이는 구조가 뭐가 있냐면 讲道理. 이때 讲은 말하다가 아니고요. 중시하다예요. 그래서 뭐라고 할까? 이치를 중시하다. 그러니까 어거지를 안 피우는 걸 讲道理라고 하겠죠. 그럼 또 반대로 저 사람은 참으로 어거지를 펴요. 막무가내야. 억지 써. 라고 할 때는 不讲道理라고 하겠죠. 저 사람은 참 不讲道理야. 그러면 그 사람은 막무가내다. 어거지 쓴다. 라는 뜻이 되겠죠. 됐죠? 자, D번에 项目라고 읽어요. 项目는 우리말로 읽어도 항목이라고 제대로 읽을 수 있죠. 그죠? 그래서 항목으로 분류되는 걸 말 그대로 项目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운동 종목, 운동 종목도 항목별로 나누잖아요. 굉장히 많이 나누죠. 그런 것도 스포츠 종목이니까 运动项目라고 부를 수 있겠죠. 자, 이제 단어의 느낌이 오셨습니까? 단어를 한국어로만 그냥 단어 뜻 하나 항목 이러고 외우는 거는 조금 위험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어떻게 쓰는지 만약에 여러분 주변에 그렇게 가르쳐줄 선생님이 없다면 사전에 예문을 충분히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어떤 느낌으로 쓰이는 단어인지를 어차피 외국어잖아요. 한국어하고 느낌이 완전히 100% 똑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우리말로는 이렇게 해석이 되지만 중국어에서 어떤 느낌으로 쓰이는지를 아셔야 정확하게 단어를 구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문제 갈까요? 마지막 문제. 자, 这时 그때. 그때 一个病人站起来 한 명의 병자가 일어서더니 여러분 站에는요 방향보어 고정된 위치에서 위로 올라가는 방향에 起来가 붙어요. 근데 여러분 작문하시다 보면 여러분 방향보어 거의 안 쓰실걸요. 그죠? 그러니까 동사하고 방향보어를 같이 외우세요. 站起来 한 병자가 일어섰어요. 지금 이 상황 아직 기억하고 계시죠? 실험을 했잖아요. 의사가. 실험을 하고 나서 보세요. 술 속에 들은 거 이렇게 금방 죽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음주는 해로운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한 병자가 일어서더니 그것도 농담조가 아니고 认真回答 진지하게, 认真 진지하게, 진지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喝酒人的瓶缶里 술을 마시는 사람의 이거 안에는 绝对不会有这种虫子 이러한 벌레가 없겠군요. 죽었겠군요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술 마시는 게 참으로 좋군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의사의 노력에도 상관없이 참으로 허무하셨겠어요. 자, 喝酒的人的 이거 안에는 자, 술 마시는 사람 뭐 안에는 이거는 그냥 단어 해석 묻는 거죠. 肚子겠지요. 정답은 肚子. 肚子는 사람의 배, 동물의 배, 배를 가리키는 걸 肚子라고 하죠. 그래서 배가 아파. 그러면 肚子疼이라고 하죠. 肚子疼, 아프다의 疼. 혹은요, 여러분 拉肚子라는 말 아세요? 설사하다, 拉肚子 이런 거에도 肚子가 쓰이고요. 자, B번 처음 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5급이지만 抽屉라고 읽고요. 抽屉, C-H-O-U, TI에서 抽屉라고 읽고요. 서랍이에요. 서랍. 抽가 뽑아내다라는 뜻이거든요. 서랍 이렇게 뽑아야 되잖아요. 자, 그 다음에 C번에 物质 그대로 읽으면 돼요, 여러분. 한국말로 물질이고요. 그 다음에 D번에 粮食 이것도 그대로 읽으시면 되긴 하는데요. 양식이죠. 양식, 粮食 해서 뭐 곡식이라던가 곡식을 수확하다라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수확하다 동사 收获를 쓰지요. 收获粮食 이런 식으로. 여기는 너무 쉽죠. 그죠? 단어 뜻만 아시면 답은 肚子里였습니다. 세 개의 단어가 나왔는데요. 요거는 기출문제 중에서도 약간 쉬운 편이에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세 개 가뿐하게 맞추시고 출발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저는 2주 뒤에 다시 뵐 거고요. 여러분 오늘 배웠던 거 잊지 말고 잘 기억해 두셨다가 혹시나 기출문제가 겹치면 그러면 참으로 좋겠죠. 그죠? 겹치면 꼭 놓치지 말고 정답 맞춰주세요. 자, 그럼 전 마지막 마무리를 해야 되겠네요. 자, 마무리 업데이트 사이트 소개고요. 그리고 다음 업데이트는 10월 26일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10월 23일이 저희 시험입니다. 그거 알고 계시죠? 그죠? 10월 23일이 시험이라 제가 시험 정리를 하면 26일 날 못 올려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욕심을 부려서 26일에도 올려보겠습니다. 라고 해서 26일로 잡았습니다. 26일 날 뵐 수 있으면 그때 꼭 뵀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2주 뒤에 다시 찾아올게요. 여러분 좋은 날씨에 즐겁게 공부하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여기까지 고려중국센터 HSK 강사 김미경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